안녕하세요. 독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불같이 독서하고 글쓰고 말하기를 실천하는 불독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랑크푸르트 학파에 대하여 말해볼까 하는데요. 이 학파는 독일 프랑크푸르트 대학에 있는 부설 사회연구소에서 문제의식을 공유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호르크하이머와 아도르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학파가 갖게 된 문제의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의 이성과 계몽입니다. 그 이유를 들어보죠. 계몽주의의 시작은 이성을 통하여 본질을 밝히고 세상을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계몽과 이성은 처음의 의도와는 다르게 변질되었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현대의 문명은 이성으로 말미암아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렇지만 자기를 반성하고 성찰하던 이성이 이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타인을 잡아먹는 수단으로 변해버린 것이죠. 현대 문화 산업을 봐도 그렇습니다. 이성은 하나의 수단이 되어 소비자들로 하여금 소비 욕구를 부추기어 자본을 증식시킵니다. 이것을 가져야 한다라는 부추김은 어떻게 보면 이성의 일방적인 폭력이 아닐까요? 이렇게 이성은 도구적으로 폭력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호르크하이머와 아도르노가 보기에 현재의 계몽은 인간으로 하여금 타자를 지배하게 만들고 자기를 강화시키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구적 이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 만사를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한 채 다른 것들을 배제시키며 억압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파시즘을 들어볼까요? 파시즘은 자신들의 집단을 우등하게 생각하면서 반대자들을 배제시켜버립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을 자신과 다르다며 열등한 존재로 적대시해버리죠. 이같이 프랑크푸르트 학파는 자기 성찰을 잃어버린 이성을 비판하며 계몽이란 퇴보의 역사라고 정의를 합니다. 칸트의 관점에서도 볼까요? 칸트는 이성을 두 부류로 나누었는데요. 객관적 이성과 주관적 이성입니다. 객관적 이성이란 사물을 파악하여 개념화시킨 지식적인 것이고요. 주관적 이성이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물이나 사람을 이용하기 위해 이성을 수단화시키는 것입니다. 결국 호르크하이머와 아도르노는 칸트가 말하고 있는 주관적 이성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프랑크푸르트 학파는 도구적 이성에 대체할 무기를 제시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인 점은 프랑크푸르트 학파가 제시하지 못한 무기를 들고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하버마스입니다. 그는 프랑크푸르트 학파와 달리 계몽적인 사건을 퇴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퇴보가 아닌 진보의 싹을 가진다고 했죠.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계몽이라는 것이 폭력과 획일화를 낳았지만 동시에 평등과 자유와 진보가 있었다는 것이죠. 하버마스는 이러한 진보의 싹을 어디에서 찾았을까요? 바로 부르주아의 공론장에서 찾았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론장이란 부르주아들이 모여서 중요 사안을 논의하고 협의하던 공간입니다. 한때의 봉건 지주들과 부르주아들이 대립했지만 공론장을 통해 군주와 봉건 지주에 대한 회의감을 드러냈죠. 그리고는 합의를 통하여 기존 체제를 무너뜨렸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공론장에서 이루어졌던 의사소통입니다. 하버마스는 이 의사소통이야말로 인격적 토론을 거쳐 합의에 이를 수 있는 이성적 힘이라 믿었던 거죠. 하버마스에 의하면 의사소통이 존재하는 곳을 생활세계라고 합니다. 이 생활세계는 문화적인 요소와 인격적인 요소가 있는 곳으로 사회를 재생산하는 기능을 담당하죠. 반대로 생활세계가 아닌 사회의 질서와 법과 행정 양식이 있는 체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하버마스 말에 의하면 체계가 생활세계로 침투해 들어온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십구 세기부터 시작된 복지국가입니다. 복지국가란 국가의 개입을 뜻한다는 말이죠. 가족 부양을 비롯한 모든 일들은 의사소통을 기반으로 하는 생활세계에서 이루어졌었습니다. 하지만 효율적인 제도라는 이름 하에 체계가 생활 영역을 침범한 것이죠. 이러한 현상을 하버마스는 생활세계의 식민지라고 말합니다. 일단 생활세계의 식민지가 된다면 합리적인 의사소통이 사라지기에 여러 문제가 생긴다고 보았습니다. 결국 우리의 과제는 자본과 권력에 포획되지 않기 위하여 사회적 공론장을 어떻게 만들고 유지할 것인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의사소통이야말로 도구적 이성에 대항할 수 있는 무기인 것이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근대 철학으로 시작된 이성 중심의 계몽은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성을 지닌 인간들의 잔혹한 전쟁에 회의감을 느끼게 되었죠. 현상학과 실존주의는 이러한 고정적이고 보편적 이성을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프랑크푸르트 학파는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도구적 수단으로 되어버린 이성을 비판했죠.
여기에 하버마스는 도구적 이성에 대항할 수 있는 무기를 말하는데요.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의사소통이 일어날 때야 인격적인 합의가 일어나고 타인에 대한 공감과 존중이 생긴다고 말한 것이죠. 하버마스의 말과 같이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세계에 필요한 것은 의사소통이 아닐까요? 그럴 때만이 침투해오는 도구적 이성과 체계에 대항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자신이 속해 있는 곳부터 사회적 공론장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